안녕. 언어 선생님이야. 오늘은 선생님이랑 동영상을 보면서 입술 운동을 해보자. 열 개만 해볼게. 먼저 첫 번째, 소리를 누가 누가 크고 길게 내는지 한번 볼게요. 아 할게요. 시작. 아. 잘했어. 한 번 더. 아. 아. 누가 길게 냈나요? 그럼 두 번째, 두 번째는 엄마를 크게 불러보자. 시작. 엄마! 시작. 엄마! 시작. 엄마! 세 번째, 이번에는 아빠를 크게 불러볼까? 시작. 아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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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쉽죠? 그럼 이번에는 네 번째. 네 번째는 엄마가 맛있는 간식을 주셨을 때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까요? 우와! 이렇게 표현하면 좋겠네. 우와! 우와! 이번에는 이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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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번에는 다섯 번째. 후 불어볼게. 누가 누가 바람을 세게 부, 세게 나올까요? 시작. 선생님은 휴지를 불어볼게. 한 번 더. 세게 부니까 휴지가 멀리 날아가지. 이번에는 여섯 번째. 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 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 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. 이번에는 일곱 번째.
이번에는 여덟 번째. 여덟 번째는 파, 파, 파. 이번에는 아홉 번째. 아홉 번째는 아빠를 두 번 불러보자. 아빠, 아빠. 아빠, 아빠. 아빠, 아빠. 이번에는 마지막 열 번째. 엄마를 두 번 불러보자. 시작. 엄마, 엄마. 엄마, 엄마. 엄마, 엄마. 잘했어요. 이렇게 선생님과 동영상을 보면서 입술 운동을 매일매일 해보세요. 화이팅!